알리에서 또 짭 건프라를 하나 샀습니다. 신생도금판 백식이라는 걸로 봐서는 아마 리바브를 카피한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, 일단 뭐 라이센스를 지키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그림은 사용 안 하고 이렇게 자체 회사명이 아마 WHM인 것 같고, 스케일은 1대 144고 회사명 없이 이렇게 백식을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긴 했는데 백식 느낌은 딱히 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박스에. 일단 중국 카피 맥기라서 금색 맥기가 어떻게 올라와 있을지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. 조금은 반다이제에 비해서는 좀 두꺼운 느낌이 있는 도금입니다. 뭐 원판이 리바브도 제가 개인적으로는 괜찮게 나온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카피를 해서 이렇게 재현을 했는데 조립은 잘 될지는 의문입니다. 일단 뭐 봉지를 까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는데요. 뭐 무난하게 일단 사출은 잘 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카피이기 때문에 조립할 때 많은 애로사항이 있을 걸로 생각은 들지만, 개인적으로 백식을 좋아하고 또 예전에 건프라 특히 뭐 우리도 카피하던 시절이 있었죠. 아카데미에서 백식이라고 안 하고 백인대장이라고 해서 나왔던 시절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백인대장으로 기억하는데 사실 그 시절에 아카데미도 무단 카피를 해서 건담을 칸담이라고 이렇게 이름 붙이고 뭐 정식 방영도 된 것도 아니고 했었던 시절에 건담을 접했던 1인이라 옛 추억도 생각나면서 한 번씩 요렇게 중국제 카피 건프라를 사서 조립하는 재미가 좀 쏠쏠한 것 같아서 좀 알리에 주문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하나 두 개씩 같이 넣어서 사보고 이렇게 한번 또 간단히 살펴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